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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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령아.
어.
뒤로 후진. 그리고 약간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꺾어. 그리고 거기, 아니, 거기로 쭉 가. 왼쪽으로 다시 꺾어. 그리고 위로 가. 그리고 왼쪽으로 가. 그리고 왼쪽으로 가. 그리고 쭉 가. 왼쪽으로 가. <laughs> 위로, 오른쪽 위로 가. 그럼 너 여기 네 번째 왔어. <laughs>
<laughs> 여기,
유튜브 구독 안 하면
내가 뽀뽀한다.
자, 오프닝 진짜 다들 이 앞에서, 트리 앞에서. 그리고 정면을 봐. 아니, 아니, 반대쪽, 반대쪽을 봐, 아룽아. 아, 령아. 령아, 령아, 령이, 령이. 옳지. 옳지. 아룽아, 딴 데 보지 말고 앞에 보자. 령이 딱 방금 시야 좋았어. 아니, 반대쪽, 옆을 봐, 옆을. <laughs> 이거 그림 봐. 그래, 앞에 케이크 봐. 앞에 케이크. 앞에 케이크 봐. 아니, 너무 높게 보지 말고. 다 보고 있지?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제가 저희 멤버들과 매니저한테 엄청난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이 앞에는 이제 대규모,
와.
예, 대규모 미로가 숨겨, 예, 대규모 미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미로에는, 그 미로에는 삼백 개 이상의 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미로가
그 상자 안에서 네네치킨 세, 예, 네네치킨과 햄버거 세트와 그리고 제 애교권과 그리고 예, 저희 방송 회장님, 그러니까 아이크리님이 쏘신 천 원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거를 삼십 분 내에 찾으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시면 됩니다.
저의 질문 있어요. 질문, 질문.
질문 뭔데? 질문 뭔데?
질문, 질문, 질문.
뭔데? 뭔데?
애교권이, 애교권이잖아요.
음. 네.
아무런 애교나 상관없는 거죠? 삼백 줄, 육십 줄, 팔백 줄 상관없는 거죠?
아니요. 짧은 걸로요.
아, 아깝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간 제한 삼십 분이에요. 삼십 분이니까 지금 시간 삼십오 분이니까 네, 아홉 시 오 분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저희 상품성 있는 상품권이 두, 세 개죠, 세 개.
상품성 있는 상품권 네 개입니다. 제 애교까지. 그리고 거기 아룽이의 애교권, 아, 아룽이 애교 선택권과 이제 령이 애교 선택권이 있어요.
네? 뭔, 그게 뭔,
그거, 그거 만약에 발견한, 만약에 령이가 네가 네 걸 발견하잖아? 네가 없애도 돼.
어,
근데 아룽이가, 아룽이, 아룽이나 매니저가 네 걸 발견하잖아?
어, 없애야지.
그럼 선택해서 애교를 시킬 수 있어.
홀리 몰리.
<laughs> 나 잠깐만, 나 얘 걸로 못 보겠어. 내 메일이 왜 이렇게 어렵냐?
그니까 지금, 어우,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우, 정신병 올 것 같아.
자, 아룽이 거 보러 갈게, 아룽이.
아룽이 여기 있다. 어, 령이네? 잠깐만, 아룽이 어딨니?
왜 자꾸 아룬이 찾다가 날 찾아? 내가 그렇게 좋아?
아니야. 아룽아 어딨어? 말 좀 해볼래?
어디 있게?
<laughs> 야, 씨, 진짜 못 찾아. 잠깐만.
<laughs>
아, 아룽이 어딨냐? 어, 찾았다.
음,
아룽아, 길 알겠냐?
대충?
어, 얘는.
감으로.
어, 야, 나 처음 지점으로 돌아왔어.
<laughs> 잠깐만, 처음 지점으로 돌아갔다고?
<laughs> 어, 나 여기 처음 지점이야. 오, 안녕?
<laughs>
A few moments later.
어, 여기, 여기, 여기도 아니야. 여기 엄청 깊숙한 데 들어왔는데 여기도 아니야. 뭐야, 도대체 어디 숨긴 거야?
넌 어디 갔냐?
어?
령이, 령이 쟤는 어디서 저러는 거야?
아니, 몰라.
너, 너, 웃긴 거 알려줄까, 령아?
그냥 가는, 어, 뭐?
니가 아까 여기 다 털었다? <laughs>
여기 턴대야?
니가 아까 여기, 여기 왔었어. <laughs>
아, 그래? 어, 그럼 나, 나 여기 기억나.
니가 왔던 데야. <laughs> 봐봐, 쟤 왔던 데야. <laughs> 왔던 데에서 길 잃었어.
어이구야, 이거 참.
<laughs>
A few moments later.
이제 뭐가 불쌍해.
야, 나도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아.
음, 어, 맞아. 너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어. <laughs>
그래도 상자는 다 확인해야지. 만약에 내가 확인을 안 했는데 여기에 가, 뭐야, 상품이 숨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출구를 찾아서 나가야 돼. 이거 안 돼.
저거 웃긴 거 알려줄까? 너 여기 세 번째다.
뭔데? 어?
<laughs> 너 여기만 세 번째다.
<laughs>
<laughs> 뭐야, 도돌이표야, 뭐야. 세 번째 왔어, 여기 지금.
아이씨, 나 한쪽으로 쭉쭉 간다. 나 여기 기억나. 어, 여기 내가 왔던 데야. 여기 방금 아까 내가 지나갔어.
세 번,
어,
세 번째야, 너.
알아, 알아. 됐어. 다른 데로 갈 거야.
아, 아, 개웃겨.
저쪽으로 안 가. 저쪽으로 안 가.
A few moments later.
자, 령이 거 관전할게요. 령이가 너무 재밌어.
여긴 또 어디야?
<laughs> 얜 또 왜 여기 있어?
아니, 몰라. 가는 대로 이렇게 가는 거지.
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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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령아.
어.
뒤로 후진. 그리고 약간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꺾어. 그리고 거기, 아니, 거기로 쭉 가. 왼쪽으로 다시 꺾어. 그리고 위로 가. 그리고 왼쪽으로 가. 그리고 왼쪽으로 가. 그리고 쭉 가. 왼쪽으로 가. <laughs> 위로, 오른쪽 위로 가. 그럼 너 여기 네 번째 왔어. <laughs>
<laughs> 여기,
너 네 번째 왔어, 거기만.
아우, 야, 여기가 여기구나. 안녕.
A few moments later.
사, 삼, 이, 일. 끝났습니다!
내 사이즈 티피올, 티피올 할 줄 모름.
야!
하, 다, 다들 출발 지점으로.
어, 난 왔어.
나 출발 지점이 어딘지 모르겠어.
형한테 티피 타.
난 도착했어.
어디지?
형한테 티피 타.
어, 어디지?
은근슬쩍 찾지 마.
야! 어디지?
야, 은근슬쩍 너, 너, 너 상자 찾지 마라, 너.
<laughs>
야, 티피 타라고.
어디지?
아름아. 직진해서 들어가라. 야, 열지 마. 씨. 야! 빨리 안 들어가?
야, 남부야, 남부야, 너한테 죽고 있어.
기다려. 너가 애교 갖고 있구나?
아니, 아니, 이거 너한테 복수하고 싶어서.
맞네, 내 거 갖고 있...
너한테 복수하고 싶어서.
뭐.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와. 끝까지 찾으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매니저 일로와. 자, 일단, 령이부터 일로와. 령이부터 다 찾은 거 다 나한테 넘겨. 령이부터.
야, 일단, 봐봐.
음.
니 사인지 원 플러스 원 종, 똥 묻은 종이에다가 군대 영장은 서비스야.
꺼져. 빨리 다 줘, 나한테. 찾은 거 다 줘.
기대하지 마. 이건 아니야. 아르마 안녕. 자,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새끼 개 많이 찾았어.
자, 자, 일단, 니 애교 내 거야.
씨발. 그리고,
자, 돈, 돈 내 거야.
그래, 천 원. 내가 뭘 했어?
막도날드 내 거야.
그래, 씨발, 쟤 치킨까지 먹었다고, 씨.
치킨도 내 거야, 임마. 다 내놔!
아니, 아니, 이거 솔직히, 아, 밸런스 실화냐?
아이고, 운, 운빨 존망 게임이잖아. 내가 운이 좋아서 그래.
더 내놔.
끝이야.
알았어, 아룽이. 야, 소나무 트름, 령이 안녕. 방귀, 개똥.
방귀.
<laughs> 이게 다야? 더 있잖아, 빨리 줘. 어떤 거야? 줬냐?
어, 좋았어.
야, 령이가 먹은 것 같은데, 령이 내놔.
나 안 먹었어. 진짜 결백해. 결백을 주장합니다. 나 죽여봐. 그럼 아이템 나오겠지.
왜 안 나왔어, 근데? 뭐 준 거야, 마지막에?
애교권.
누구 거? 령이?
영영.
오, 있네. 이거 아룽이 거야.
어?
자, 마지막 매니저.
어,
매니저, 나, 찾은 거 나한테 줘.
여기로 오면 돼. 여기 쪽에 내가 입구를 만들어놨는데, 어디.
아룽이 애교 선택권. 철도끼. 끝이야?
<laughs> 철덕기.
<laughs> 철도끼 대체 왜?
철도끼는 네, 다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